샬롬, 11월 26일 맥체인 성경 읽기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역대상 22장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다윗의 이야기죠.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해 두 가지를 준비합니다. 첫째는 실질적인 인력과 재료죠. 다윗이 이렇게 하는 이유입니다. 5절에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둘째는 건축의 당사자인 솔로몬에게 조언을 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왜 성전 건축을 할 수 없는지, 솔로몬이 왜 성전을 건축해야 하는지를 말하죠. 그리고 모든 신하들에게 솔로몬을 도우라고 명령합니다. 다윗의 준비 과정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성전 건축의 열망은 사실 하나님을 향한 열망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하나님께서 계실 처소를 하나님의 이름에 걸맞게 건축하고 싶었던 겁니다. 본문은 우리에게도 교훈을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열정처럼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명성에 걸맞은 성전이 되도록 준비하고 만들어가야 하죠. 다윗이 그토록 원했던 성전이 이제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3장은 이웃 사랑에 관한 다양한 교훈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구체적인 삶의 열매를 맺습니다. 두 방향이죠. 하나님을 향한 태도와 이웃을 향한 태도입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로 지어져 갑니다. 본문은 이웃을 향한 태도를 가르칩니다. 먼저 남편과 아내라는 가장 가까운 이웃에 관한 교훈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귀히 여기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겸손해야 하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며 도리어 복을 빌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열심히 선을 행하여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가 되어 가시기 바랍니다.
미가 1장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죄를 말하죠. 하나님께서 찾아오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스라엘의 죄와 유다의 죄를 드러내실 것인데 그 죄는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이 죄로 말미암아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실 겁니다. 유다의 도시들도 마찬가지죠. 모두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신다는 것이 늘 좋은 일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는 구원의 소식이 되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심판의 소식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찾아오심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0장은 제자도를 가르칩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 곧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처럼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의 교훈을 따라 살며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의 풍요를 보여주어야 하죠. 특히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에서 말하듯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웃을 향한 태도는 우리의 믿음을 가늠하는 매우 중요한 잣대요, 제자도의 핵심입니다.